올리드 팔십구 페이지입니다. 일 번 문제 볼게요. 평행 사변형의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를 보이는 과정입니다. 자, 여기 보면요. 삼각형 에이비오와 씨디오에서 에이비오, 씨디오에서 에이비와 디씨가 평행함으로 에이비오 이 각이죠. 이 각과 엇각이 누구예요? 씨디오가 되겠죠. 씨디오는 같다. 또한 비에이오와 엇각인 건 디씨오죠. 각 디씨오가 같습니다. 또 얘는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대변 길이가 같다는 걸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에이비의 길이와 디씨의 길이는 같다. 이 세 조건에 의해서 두 개의 삼각형은 에이에스에이 합동입니다. 합동이니까 오에이 길이와 오에이에 대응하는 오씨 길이가 같은 거고요. 오비 길이와 오비 길이에 대응하는 오디 길이가 같습니다. 그러면 우리 평행사변형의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는 걸 보였죠? 이 번 볼게요. 자, 삼각형 오씨디 요걸 의미하죠. 얘 둘레의 길이를 구하여라. 평행사변형이므로 에이비 길이와 디씨 길이 같죠? 요거 팔 센티미터. 그리고 아까 방금 위에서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라고 했으니까 오디 길이는 칠이 되겠네요. 그리고 오씨 길이는 십의 반인 오가 되겠네요. 따라서 오 더하기 칠 더하기 팔 얼마죠? 이십 센티미터. 삼 번에 일 번 문제 볼게요. 자, 평행사변형 첫 번째 성질이 두 대각선의 두 쌍의 대변의 길이는 같다. 그래서 사와이와 이와이 플러스 육이 같겠죠. 이와이 플러스 육. 따라서 이와이는 육, 와이는 삼이 됐고요. 삼 엑스와 십오가 같으므로 x는 오가 되겠네요. 자, 이 번 문제를 보면 얘도 마찬가지예요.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라고 했으니까 이와이 플러스 오와 구가 같아야겠죠. 플러스 오는 구, 이항시키면 이와이는 사, 따라서 와이는 이. 또한 x 플러스 십과 십삼이 같아야 하므로 x 플러스 십은 십삼, x 얼마? 삼이 돼요.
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오른쪽 그림에 A, B, C, D는 평행사변형이고요. O는 대각선의 교점이다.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. 자, 오에이와 오비 길이 같다라는 거 모르죠. 기역은 틀렸네요. O, 삼각형 오에이디, 오에이디와 삼각형 오씨비는 그죠? 얘는 합동이죠. 선분의 길이가 같고요. 그 끼임각이 같기 때문에 합동입니다. 에스에이에스 합동. 또한 대변의 길이가 같다는 것까지 포함해서 에스에스에스도 되겠네요. 디귿 보겠습니다. 에이디비, 에이디비 요각이네요. 요각. 그리고 비디씨, 비디씨 이각. 이 두 개의 각은요, 같다라는 보장이 없어요. 디귿은 X. 리을 피씨, 비씨와 씨디 길이 모르죠. X. 미음 디에이비 각 디에이비와 요각이네요. 요 각과 각 에이비씨. 그쵸? 요 두 각의 합은 백팔십 도라는 거 알고 있는 사실이죠. 옳은 것은 니은, 미음이 되겠습니다. 자, 오 번 볼게요. 평행사변형에서 Y는요, 각 A의 대각이기 때문에 육십 도가 돼야 되겠죠. Y는 육십 도. 또한 우리 각 D와 각 C를 합하면 백팔십 도입니다. 그러면은 육십 도를 빼면은 각 D는 백이십 도가 돼야겠네요. 그죠? 이때 백이십 도는 오십 도 더하기 X와 같으므로 X는 몇 도? 칠십 도가 되겠네요. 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각 B 더하기 각 C는 합하면 백팔십이 된다는 거 알고 있어요. 따라서 Y는 백팔십 도 빼기 백오 도, 칠십오 도가 되고, 되겠네요. 자, B가 칠십오 도이기 때문에 각 D도 칠십오 도가 돼야겠죠. 그죠? 그래서 삼각형의 세 내각의 합 백팔십 도를 이용해서 X는 백팔십 도 빼기 이십오 도 빼기 칠십오 도, 즉 팔십 도가 됩니다. 문제 육 번 보겠습니다. 자, 평행사변형에서 각 B의 이등분선을 그었더니 이때 이디 길이를 구해보자 라는 문제네요.
자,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은요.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에이디의 길이와 에이디의 선분 에이디와 선분 비씨가 평행하다는 걸 알고 있어요. 평행하면 뭐가 같죠? 엇각이 같죠. 그래서 이렇게 같게 되겠네요. 얘도 점이 되겠죠. 그리고 나서 에이비이 삼각형을 보겠습니다. 얘 무슨 삼각형이 돼야 돼요? 밑각이 같으므로 이등변 삼각형이죠. 그러면 에이이 길이 얼마? 육. 나머지 D 길이는 사가 되겠죠. 그래서 이디 길이는 사 센티미터.